베트남 단기 선교 소감문. 은혜의숲 교회를 대표해서 베트남 호치민시 구찌 마을에 위치한 중앙교회로 3박 5일 일정으로 단기 선교를 떠났습니다. 6명의 단촐한 식구지만 마음은 <laughs> 안 울려고 했는데 마음은 600명이 동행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호치민 공항의 더운 열기에 멋있고 박력 있는 김전화 선교사님이 우리를 격하게 반겨주셨습니다. 둘째 날 일정은 선교사님과 함께 베트남 선교를 하려면 먼저 베트남의 역사를 알아야 한다시면서 호치민 시청 주변과 전쟁 박물관을 견학하면서 베트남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새로운 부분을 알고 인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사역을 하고 있는 현지 청년 사역자들과 함께 점심 식사로 섬기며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셋째 날은 현지 사역자와 같이 버스를 타고 구찌마을 중앙교회 어린이 사역을 떠났습니다. 도시를 벗어나 한참을 달리다 보니 시골 풍경은 어릴 적 내가 살던 시골 마을과도 흡사했습니다. 또 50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밝은 얼굴로 신짜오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와 함께 손을 흔들면서 들어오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이들이 너무 이쁘고 멋졌습니다. 부모님들은 한국에서 사람들이 온다는 소식에 베트남의 대중교통인 오토바이에 아이들을 2명, 3명 태우고 교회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50여 년 전 어릴 적 시골 마을에 다닐 때 대도시에 있는 교회에서 성경학교를 해주신다고 많은 선생님들이 오셔서 말씀과 찬양, 기도로 우리에게, 저에게 말씀을 전해주신 기억이 또렷이 있어서 지금 이 상황이 그때 그때와 같은 나의 어린 모습을 보는 듯해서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전도사님의 게임과 이시오 목사님의 설교를 현지 사역자가 동시 통역하면서 아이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아이들의 눈빛은 초롱초롱 별처럼 빛나고 말씀이 끝난 뒤 아이들이 무릎 꿇고 영적 기도를 따라하는 모습이 너무나 순수해 보였습니다. 이래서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선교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곳의 아이들은 기도를 할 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영적 기도를 따라하고 아멘이라고 고백하는 그 모습에 선교사님도 너무 좋아하셨고 저도 감동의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준비해 주신 팔찌를 아이들이 신기한 듯 만지면서 만들고 팔에 채워서 즐거워하고 고맙다고 연신히 인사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부족함 없이 조그만 것에 감사함을 모르고 더 큰 것만 바라보고 사는 내 모습이 많이 반성이 되었습니다. 초코파이, 학용품 등 푸짐하게 받아든 아이들은 못내 아쉬워서 발걸음을 떼지 못하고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계속 인사하고 하이파이브를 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현지에서 혼자 목회하시는 목사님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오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그 많은 아이들에게 어린이 예배를 해줄 수 있는 사역자가 필요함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우리 교회의 어린이 예배처럼 계속해서 예배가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습니다. 다음 날까지도 아이들의 모습과 눈빛이 계속해서 떠올랐지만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입국을 위해서 공항으로 오면서 하나님, 중앙교회에도 어린이 사역자가 꼭 필요합니다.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꿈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세요라는 기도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사순절 기간에 베트남 어린이 선교를 다녀오면서 내 인생에 있어서 다시 올 수 없는 시간이 되었고 다시 한 번 더 베트남 땅을 품고 기도하면서 2년 뒤에 우리 은혜의숲교회가 베트남 그곳에 세워지길 온 성도님과 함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